잘 보이시나요? 내 손 보이나? 안녕.
나 방송 껐는데?
어쩔.
나 방송 껐잖아.
Fuck you! Fuck you, fuck you!
뭔 소리야?
진짜 뭔 소릴까. 그리고 언제까지 보낼 거야 저렇고.
Fuck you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모습을 드러낼 예정은 아니었는데 도네이션이 생각보다 해서 이렇게 모습을 보이게 왔네요. 제 이름은 니어니아고요. 저는 버추얼 유튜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 넥타이 가슴이고 넥타이도 만져지고 저희 아이덴티티 NearNia. 아마 이제부터 어...
시간이 어때요? 침침해서 치명적이게 아 어떻게 조용히 해야 돼?
Fuck you!